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필병원에서 족부 족관절 하고 있는 유정우 원장입니다. Full name이 이제 Minimal Invasive Chevron Akin 해가지고 이 MICA인데, 이게 이제 딱 필요한 절골술의 이름들을 따와가지고 하는 거고, 기존의 수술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이제 절개 부위를 최소화해가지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결과도 굉장히 좋습니다. 기존의 수술법 같은 경우는 절개가 뭐 못해도 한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, 이 수술 같은 경우는 일 센티미터 안쪽으로 절개를 하고 꼭 필요한 부위 한 세 군데에서 네 군데 정도 이렇게 절개를 해서 진행을 합니다. 기존의 수술법으로 이제 했을 때 이제 상처가 클 때는 상처 이제 회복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흉터도 좀 많이 남고 수술 상처 괴사나 이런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, 이제 MICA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한 상처의 크기를 이제 최소화함으로써 뭐 수술 후에 이제 회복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일 수 있고 이제 통증도 좀 많이 경감시키고 흉터나 이런 거로 인한 이제 합병증, 통증도 이제 많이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. 모든 환자에서 사실을 적용할 수 있지는 않고요. 어, 교정 각도가 굉장히 크신 분들은 MICA를 이용하기 좀 어려운 경우도 있는데, 그래도 이제 뭐 그 정도로 아주 진행된 분들이 많지는 않아서 대부분의 환자들의 경우는 MICA를 적용해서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수술을 받기 위한 준비는 뭐 금식이나 아니면 이제 수술 부위 청결 같은 게 이제 중요하고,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받는 수술이다 보니까 뭐 페디클 같은 걸 좀 하고 있는 분들은 그걸 미리 좀 제거를 하고 오셔야지 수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뭐 마취는 이제 환자에 따라서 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제 저희 마취과장님 해주시는데, 일반적으로는 이제 보통 하반신 마취하고 수면으로 보통 진행을 하고 있고, 수술 시간은 뭐 짧으면은 삼십 분에서 뭐 보통 길면 한 시간 내외로 걸리고 있습니다. 수술 후에 이제 하루 이틀 정도면 바로 보행이 가능하고 통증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서 대부분은 일상생활 복귀가 한 빠르면은 이, 삼 일부터는 가능해서 대부분 만족하고 있고, 특히 이제 교정 각도가 기존의 수술에 비해서 이제 정교하게 할 수 있어서 외형적으로도 많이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무지외반이 있는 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어느 정도는 진행을 하는 그 와중에 수-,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수술을 하고 나서도 진행을 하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고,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교정 각도를 정할 때 어느 정도 재발할 것도 예상을 해서 약간은 과도하게 교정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 일반적인 그런 무지외반 어, 예방법에서 그때 알려드렸던 뭐 좀 발이 볼이 넓고 그 다음에 이제 굽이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신발들을 이제 주로, 어, 착용하시고 하면은 뭐 충분히 이제 뭐 재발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는 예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무지외반증 치료에서 이제 MICA 수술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